반갑습니다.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의 지혜 자전거 안장 십일 탄 삼십 대는 사색을 알면 대박이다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질문하세요.
선생님, 뭐 사색을 갖다가 꼭 삼십 대만 해야 되나요?
아닙니다.
아,
그 삼십 대 하는 이유는요.
네네.
어, 우리나라에서 뭐 보편적으로 삼십 대쯤 되면 결혼하잖아요.
예예.
어, 결혼하면 가정을 가지지 않습니까?
네.
에, 가정을 가지기 때문에 조금 깊이 생각을 해볼 어떤 기회를 가져야 된다는 그런 의미지, 뭐 사색이야 뭐 초등학생들 하면 어떻겠습니까?
음. 어, 그러니까 이제 저는 선생님한테 공부를 좀 오래 하다 보니까 사색이라는 단어를 알고 있는데, 그래, 이제 그 뭐 일반인들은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색이란 무엇인가를 좀 설명 좀 해 주십시오.
예, 예. 어, 사색은 한자로 보면은 어, 생각사자입니다.
네네. 예, 예.
어, 어, 생각사자고 색자는 찾을 색자입니다.
음,
생각을 찾는다. 어, 우리의 마음의 작용이, 마음의 대상이 그 생각이잖아요.
음, 네네.
그 마음의 대상이 생각이기 때문에 눈의 대상은 어, 색깔을 보는 거고, 귀의 대상은 소리를 듣는 것이고요.
음, 음,
코의 대상은 향기를 맡는 거고, 어, 혀의 대상은 맛을 보는 거고, 몸의 대상은 감각의 어떤 그 촉감이고요.
음, 네네.
어, 마음의 대상이라는 것은 생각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생각을 찾아간다.
음, 네.
어, 그렇다는 것은 사색이라는 것은 어떤 생각을 골똘히 해보는 거죠.
음,
뭐 예를 들어 아까 코스모스 잎이 왜 나른하냐, 어, 수박 속껍질은 왜 희냐, 안 그러면은 물이 푸른 데다가 돌을 던지는데 왜 힐까?
음, 음, 예.
어, 조금 깊이 고찰해 보는 거죠.
네네.
어, 이것은 뭐냐면은 생각을 깊이 해봄으로써 자연의 원리, 법칙을 찾아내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사색이라는 것은 생각을 씹고 씹고 이렇게 우리가 뭐 찐살도 씹으면 자꾸 나중에 당분이 메가당으로 변하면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깊이 들어감으로써 생각의 근본 원리를 알려고 사색을 하는 겁니다.
음, 그러면은 사색하는 방법이 좀 어디 있나요?
뭐 사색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많아요.
예, 예.
그 사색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많은데, 어, 제가 하는 사색을 소개해 드리면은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저는 이런 예를 참 자주 드는 편인데요.
음,
어, 우리가 대나무 보면 그 마디 있죠.
네네.
대나무가 마디가 있는지를, 왜 마디가 있는지를 첫날 만날 생각해도 답을 모르겠죠.
예, 예.
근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그렇게 머물러 있지 말고 마디가 또 다른데 어디 있는지를 이래 살펴보면 보리와 밀이 마디가 있어요.
음. 네네. 네네.
어, 왜냐하면 대나무도 중간에 텅 비가 있고 보리와 밀도 중간에 비가 있잖아요.
예, 예.
어, 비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보리와 밀은 어떻습니까? 열매를 보게 되면 그 가운데가 이렇게 조금 홈이 파져가 있죠.
그렇죠. 보리 같은 것도.
그렇죠. 그 일반 살 같은 건 홈 안 파졌잖아요.
예, 예. 예, 예.
홈이 파져가 있는데, 그럼 홈이 또 파진 것이 어디가 있느냐를 살펴보면 뭐 앵두라든지 살구라든지 자두라든지 매실이라든지 복숭아 같은 홈 파져가 있죠.
음. 예, 예. 네네.
그 홈 파져가 있는데 다시 보면 씨가 그것은 통씨가 하나죠.
네네.
어, 씨가 하나인데, 어, 씨가 이제는 또 많은 것을 이렇게 조사를 해보면은 어, 수박하고 호박을 볼 수가 있죠.
예.
그 수박은 그 씨가 많으면서 열매가 둥글고 줄을 타고 가면서, 어, 푸른 그 빛깔에다가 희게 이렇게 줄무늬, 쇠타무늬 같이 이렇게 돼가 있어요.
음.
그런데 호박도 씨가 많으면서 수박은 씨가 흩어지고 잔데 호박은 씨가 대체해서 굵으면서 중심부에 이렇게 많이 몰려가 있어요.
음.
그런데 중심부에 몰려가 있는 씨를 또 조사를 해보면은 어, 수세미라든지 오이라든지 가지라든지 고추라든지 이렇게 많이가 있죠.
네네. 음. 네네.
그런데 그 씨가 가운데 있는 것들을 보면은 고추도 끝이 뾰족하고 휘었고 가지도 이렇게 좀 굽었고 뭐 또 이렇게 보면 바나나도 굽었고 어, 또 수세미도 좀 길쭉하게 굽었고 좀 형태가 좀 그 바르지 않잖아요.
예, 예. 음. 네. 예, 예. 예, 예.
어, 그런데 다시 씨가 없는 거를 조사를 해보면은 고구마 감자란 말입니다.
네네.
고구마 감자가 어디 있느냐면 땅 속에 있잖아요.
네네.
아, 땅 속에는 이불 덮었으니까 지열이 있기 때문에 씨가 없고 녹아버리잖아요.
예, 예.
아, 씨가 없고 녹아버린다는 것은 닭이 이빨이 없잖아요.
예, 예.
이빨이 없기 때문에 열기가 있기 때문에 털로 열을 빼면서 열이 있다는 가볍고 가벼운 날잖아요. 그래서 닭이 뼈가 보면 텅 비가 있죠. 대나무 그치?
예, 예. 닭뼈 그런 공간이 있거든요.
예, 예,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닭은 이빨이 없습니다.
예, 예. 예.
열기가 있으니까 들어가면 삼켜버리면 녹잖아요. 뭐 악어라든지 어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 물고기들 그냥 녹아버리잖아요.
아.
속에 열이 있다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어, 열이 있기 때문에 또 그 물고기들 보면 비늘 있잖아요.
네네.
어, 비늘이 있듯이 감나무에 또 이렇게 그 줄기가 비늘같이 이렇게 돼가 있죠.
네네.
그러니까 감나무가 보면은 옆으로 이 가스가 빠져버리니까 수분이 어, 중간에서 없어져 버리니까 감이 열매 그 나무에 비해서 좀 작지 않습니까?
네.
그 참나무, 도토리나무도 보면은 그 열매가 나무에 비해서 굉장히 작지요.
예, 예.
어, 그리고 이렇게 또 밤나무도 가시가 있기 때문에 날려버리니까 열매가 작죠.
예, 예.
또 찔레 같은 것도 뭐 가시가 있기 때문에 날려버리니까 열매가 작죠. 그 이걸 비타민 씨 왕들 아닙니까?
네네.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것을 보니까 아, 이건 온도의 법칙이구나.
오, 음,
그러면서 가스가 빠져나가니까 가스의 법칙이구나.
예, 예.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어, 그 다음에 또 어, 나중에 이렇게 이제 또 여러 가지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쭉 자연 법칙입니다.
예, 예. 네. 그러면 선생님, 이제 꿈과 사색과의 뭐 관계는 어떻게 돼가는 거 설명해 주세요.
내가 생각을 하게 되면은 그 아까 생각하는 것조차도 우리는 귀에 들린다고 옛날에 한번 이야기했죠.
네네. 네네.
오줌이 마렵다고 생각하는 사람 귀에 들리죠.
예, 예.
그 들리기 때문에 들리고 행동에 옮깁니다. 그죠?
예, 예.
목이 마렵다고 생각하는 순간 귀에 들리고 난 뒤에 행동을 옮기죠.
예, 예.
어, 이것이 모두 어떻게 보면은 머리에 저축이 돼요.
예, 예.
녹음이 된단 말입니다. 몰래카메라 같이.
예.
그런데 이것이 어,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있잖아요. 두뇌에 모인 생각 등이 우주의, 우주와 백회가 열려가지고 이것이 뭐냐면은 그 꿈으로 나타나거든요.
예, 예.
그럼 밤에 잘 때 왜 꿈을 나타나느냐 이겁니다.
예. 예.
그럼 밤에 잘 때 어떻게 돼요? 눈도 감고 있고 모든 것이 감각기관이 전부 다 휴식하고 있죠.
예, 예.
휴식하고 있기 때문에 백회라는 놈이 어, 우리가 이제 방문을 걸어 잠가 놓으면은 못 나가는데 방문을 살 열어 놓으면 어떻습니까? 고양이가 뭐 똥 누러 나간다 나가듯이 우리 눈과 코, 입, 귀가 막아버리니까 어때요?
예.
작동을 안 하니까 이때는 그 어떤 그 철창문을 열고 어, 백회에서 있죠.
예. 예.
우주하고 이 생각이 막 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밥을 하게 되면 뜸 지으면 어떻습니까?
아,
김 나가는 거 봤죠?
그렇죠. 압력솥에 밥.
예, 예, 그, 예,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꿈과 이 어떤 숙성하는 게 있잖아요. 어, 사색하는 거하고 똑같은 원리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아, 그러면 쉽게 말해서 우리가 오장육부 이렇게 다섯 기관, 오, 이- 뭐야, 여섯 기관 이렇게 있잖아요. 기관들이.
예, 예,
오장육부라고도 하잖아요.
예,
그러면 그런 기관들이 밤에는 이렇게 푹 다들 쉬고 있는 시간에 이렇게 몸은 편해도 이 머리는 돌아가가 백회에서 우주의 기운을 받아가 내 생각이 모아가지고 이렇게 꿈으로 표현이 된다는 그런 말씀인가요?
예. 우리 어떤 생각을 보통 하다가 이렇게 어떤 사물을 보는 순간 깨우치는 경우 있죠.
예, 예,
이건 이제 직관 상태거든요.
예.
직관 상태에 마찬가지로 자면서 꿈을 꾼다는 것은 우주하고 막 통하니까 우주하고 직관이 그대로 열리는 거죠. 눈을 볼 필요도.
어,
그런데 이상하게 꿈에서 나타날 때는 돌아가신 아버지를 보면 아버지하고 대화를 안 하는데도 아버지 말 들을 수 있어요, 없어요?
들을 수 있죠.
느낌으로 듣잖아요.
네네.
직관, 직관.
음.
그러니까 눈, 코, 입, 귀가 전부 다 자고 있는데 인당, 그 눈썹, 눈과 눈 사이고 이마 있죠?
네네. 네. 네네.
그쪽에 거기에서 직관이 열리는, 그러니까 그 백회가 열리고 화면은 이마, 그러니까 인당에서 이렇게 화면이 비치는 겁니다.
예. 오, 예, 선생님, 이렇게 아주 깊은 학문을 이렇게 참 강의를 해주셔서 정말 잘 배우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서 여러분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